아, 그래요. 누가 물을 있다고 사오래.
야, 너네 뭐 하는 거야?
선생님 누구세요?
너 지금 얘 힘들어하는 거 안 보여?
네, 안 보이고요. 저 친구랑 놀고 있었어요. 진짜예요. 아줌마 누구신데요?
근데 왜 머리에 물을 부어?
아니, 그게 있잖아.
너 괜찮아? 너 이름이 뭐야? 언니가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야. 말해봐. 너 지금 애랑 뭐 하고 있는지 사실대로 말 안 하면 확 전화해. 너 민경이한테 어떻게 했어?
저 민경이한테 진짜 안 그랬어요. 선생님, 제가 아시잖아요. 저 되게 성실한 학생이었던 거. 그런데 말이에요. 선생님이 그렇게
잠깐만. 네가 성적 좋은 건 알겠는데 왜 학폭 신고가 들어왔겠냐고. 너가 그런 짓을 하니까 신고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.
그러면 선생님 제 말 끊지 말고 들어봐요. 제가 이렇게 성숙한 학생이 엄마한테 칭찬도 많이 받는 학생이 어떻게 학폭을 저질러 그렇게 혼낼 일을 하냐고요. 제가 그런 애 아닌 거 아시잖아요.
좋아. 그럼 민경이한테 물어보자. 민경아, 한번 얘기해봐. 민경아, 말해봐. 주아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지. 말 못하겠다는 거지? CCTV 돌린다. 일단 너희들 둘 다 집에 가.
아니 쌤.
오늘부로 주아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전학을 가게 되었어. 참 아쉽지, 얘들아. 주아야, 너무 고맙니?
얘들아, 나 진짜 하고 싶어서 간제 전학 가는 거 아니라 사실은 학교
주아야, 하지마.
그냥 그래서 가는 거야. 어쨌든 내가 여기 학교에서 많은 피해를 끼쳤던 것 같고 정말 미안하고 다음부터는 안 그러도록 노력할게. 미안해.
얘들아, 모두 이제 각자 방으로 돌아가.